영탁 대위가 오늘 강남의 밀리언 달러 맨션에서 진행된 특별한 촬영을 위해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이번 촬영은 미스터트롯 탑 육 멤버들과 함께하는 대규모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일부로 영탁을 비롯한 여러 멤버들이 모이는 장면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날 영탁은 피디와 방송국 스태프들과 함께 해당 고급 빌라로 향했으며 수백 대의 카메라가 그를 따라 촬영 현장을 생생하게 기록했습니다. 오전 열 시경 카메라맨들이 속속 빌라로 들어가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뒤이어 영탁의 매니저와 스태프들이 합류하면서 현장은 더욱 뜨거운 열기를 띠었습니다. 특히 인근 주민들은 영탁과 미스터트롯 탑 육 멤버들이 고가의 저택에 등장하는 모습을 목격한 후 이를 사진으로 남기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영탁가 새로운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영탁의 매니저는 인터뷰에서 이번 촬영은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일부로 미스터트롯 탑 육 멤버들이 메인 게스트로 출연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첫 회에 별표 별표 이찬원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김희재 별표 별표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원래 촬영은 영탁의 아파트에서 계획되었으나 공간 문제로 보다 넓은 장소인 빌라로 변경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장을 목격한 네티즌들은 영탁가 음악 작업 중인 장면도 목격했다고 전하며 리얼리티 프로그램 촬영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활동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영탁은 최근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자신이 출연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해 살짝 언급하며 준비 중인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었으나 영탁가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 온 특별한 일정이 조만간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탁의 친형제와 가까운 이들도 이러한 소식에 기쁨을 표했고 특히 미스터트롯 탑 육 멤버들과의 재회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탁과 이찬원, 김희재 등 탑 육 멤버들의 재회는 미스터트롯 팬들 사이에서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함께 활동하지 않았던 시간 동안에도 영탁가 멤버들에게 꾸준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왔던 점은 그가 얼마나 동료들에게 깊은 애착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현재 영탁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 중이며 이찬원과 김희재를 비롯한 다른 탑 육 멤버들도 그를 응원하기 위해 현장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곧 방송될 리얼리티 프로그램과 함께 탑 멤버들의 활약이 어떻게 펼쳐질지 팬들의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